생각보다 맛이 없어요, 이게.
저는 일주일 뒤부터 바로 출근을 하긴 했는데 힘들더라고요. 정신력으로 버텼어요.
오늘은 3일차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 붓기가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해요. 입술이 너무 많이 부어서 홍두깨가 된 느낌이에요. 종이컵에다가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맛이 없어요, 이게. 오늘은 5일차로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많이 부었죠. 붓기가 언제쯤 빠질지 모르겠어요. 그치만 눈 쪽이나 아랫입술 쪽에는 아주 조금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산책 더 열심히 해주려고요.
저는 오늘 7일차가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코 부목을 제거했습니다. 7일 동안 부목이 답답하게 덮여있다 보니까 지금 피지가 난리가 났는데요. 그래서 오랜만에 개운하게 샤워도 하고 왔고 코 관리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옆에서 보니까 라인이 너무 제가 원하던 것처럼 자려한 코처럼 딱 라인이 뽑힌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성형한 지 2주차가 되었어요. 붓기는 보시다시피 조금 빠지긴 했는데 아직 큰 붓기도 남은 것 같고 볼에 알사탕 무른 것처럼 아직 붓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세안을 해볼 건데요. 제가 막 회사 갔다가 퇴근한 길이어서 간단하게 선크림만 발랐거든요. 그래서 클렌징 오일로 선크림만 조금 지워주고 스킨케어 하려고요. 여러분, 먹는 게 정말 중요한가 봐요. 1, 2년 전부터 여드름성 피부로 조금 변하더라고요. 성형한다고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니까 갑자기 피부가 좋아진 거 있죠. 빵빵하니까 광이 진짜 많이 너무 좋아요. 광 보여요? <laughs> 이렇게 감쌀 때마다 옛날에는 정말 둥그렇고 울퉁불퉁했다면 지금은 엄청 매끈한 뼈가 만져지니까 좀 너무 신기해요.
안녕하세요. 성형한 지 2달 차 된 레니입니다. 회복에 정말 많이 시간을 썼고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
<laughs> 먹지 못하는 거랑 이제 코가 은근히 불편한 점이 많더라고요. 저는 숨을 못 쉰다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 갈증이 엄청 많이 나서 물을 계속 마셨던 것 같아요. 쉬지 않고.
그럼
저는 일주일 뒤부터 바로 출근을 하긴 했는데 힘들더라고요. 정신력으로 버텼어요.
동료분들 반응이 좀 어땠어요?
생각보다 붓기가 많이 없다라고 하시고 엄청 퉁퉁이가 돼서 올 줄 알았는데 <laughs> 생각보다 얄쌍해진 모습으로 와가지고
노력을 좀 하고 간 거예요?
네, 붓기 차도 엄청 먹고요. 산책이 제일 좋다고 다들 말씀해 주시길래 산책을 진짜 하루에 10,000보 정도 걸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광대부터 좀 변화 차이 말해볼 수 있어요?
광대는 딱 봐도 제가 이제 기를 까고 다녀요, 피디님.
네. 그니까요.
<laughs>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앞 광대가 없다 보니까 사진 찍을 때 사람이 조금 많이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추구미가 고급스러움이었는데 네.
맞아. 우아하고 약간 역광대는 좀 어때요?
역광대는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정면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깨끗한 라인이 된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요.
사진을 찍을 때마다 이제 광대가 매끄러우니까 너무 잘 나오잖아요. 그리고 찍는 재미도 있고 또 꾸미는 재미도 있고 어떤 각도에서 찍든 광대밖에 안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떤 각도에서 찍어도 광대가 안 보여요. <laughs> 그게 제일 큰, 네네.
약간 찐.
사각턱이 아니라 그냥 매끄러운 제 턱이 보이니까 오히려 까게 되고 또 모자도 찾게 되고. 그리고 비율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어요. 키가 큰 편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코가 너무 얄쌍해진 거예요.
맞아요.
응.
엄청 얄쌍해지고 뚱뚱한 복코 느낌이 정말 사라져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응.
그리고 절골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제가 옛날 사진을 가끔씩 보다 보면 꼭 내가 뚱뚱하다는 느낌은 그렇게 못 받았는데 그림자가 져서 사람이 조금 더 고급져 보이고 광대가 덜 보이더라고요. 코 절골을 했던 게 신의 한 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해보니까 느낌은 그때 아마 자료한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예. 그대로 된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제가 딱 원했던 자연스럽게 코끝은 화려하게 올라가는 그 코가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이제 제 코 보시고 주변에서 이제 코 수술 생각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민을.
이마 지방 이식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었어요. 실장님의 권유를 받고 생각을 해보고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 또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지방이식이 세안하실 때 광이 너무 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이마 지방 이식을 하고 나서 제일 큰 게 일단은 매끄러우니까 이게 사람이 되게 고급져 보인다. 그냥 쌩얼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메이크업 한 건가? 라는 말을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얼굴형이랑 이제 볼륨감이 중요하다 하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건지 이마 지방 이식하고 나서 확 느꼈던 것 같아요. T존이라고 하죠. T존이 딱 광이 도니까 안 그래도 뚜렷해진 이목구비가 더 뚜렷해 보이고 <laughs> 멀리서 사진을 찍어도 저 멀리서 내 T존밖에 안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어,
뭔가 이번 성형 계기로 전체적인 피부도 많이 좋아졌고 특히 이마가 좀 피부 결이 깨끗해졌다 해야 되나요? 매끄러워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 이식하니까 눈썹 모양이 바뀌더라고요.
네.
눈썹이 제가 원래 여기 위가 꺼져 있다 보니까 약간 환한 눈썹이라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런 눈썹이었는데 이제 진짜 정말 일자로 펴져 있어요. 제 성형 정보는 이쪽을 확인해주세요.